포장하지도 않고 있는 집에서 있는 거 그대로 이렇게 내놓는 그런 음식 맛이요. 비지네. 네, 비지찌개.
찌꺼기를 이렇게 발효시킨 거예요.
발효를 시켜요?
우리 강원도는 이렇게 발효시켜서 먹어요. 생비지는 소밖에 안 먹어.
비지를 띄우느라 한여름에도 집안 온도는 늘 30도라더군요.
아무튼 강원도식이야. 강원도는 옛날부터 그렇게 띄워서 먹었어.
씻어낸 묵은지에 민물새우로 감칠맛을 더하고 이틀 삭힌 비지를 넣어 한 소끔 끓여내는 강원도식 비지장찌개. 첫인상은 강렬하죠.
저는 거의 들기름, 반찬에도 거의 들기름 들어가고.
냄새가 나긴 하는데 못 먹을 정도로는 아니고.
아, 그래요?
삭힌 음식답게 쿰쿰한 향이 나는데 호호 불어 맛을 보면 또 다른 맛의 문이 열립니다.
청국장 맛 조금 나고.
그죠? 이거는 약간 슴슴하고 먹을수록 약간 그 깊은 맛에 이렇게 반하게 되는 맛?
이거 콩비지가 먹을만 해갖고 맛있어. 자꾸 먹을수록 맛있네.
근데 아유, 다 드셨네.
이거 누룽지죠? 저는 선생님 제가 먹는 누룽지 방법이 있어요. 제가 끓여드리는 누룽지 한번 드셔보세요.
아, 무슨 비법일까 궁금한데.
네. 누룽지 끓일 때 들기름을 넣어서 끓이면 맛있어요.
에?
네. 한 스푼 정도.
우와, 그것도 또 많이 넣네. 나는 우리 김재원 씨하고 상당히 위험한 여행을 하고 있는 것 같아.
제가 식당에서 알바를 오래 했었어요. 식당에서 이제 이것저것 해서 넣어 먹는 걸 제가 이제 좋아했는데 냄새 구수하죠? 국물 보이세요? 색깔? 어떠세요?
오, 네. 아니, 괜찮네.
괜찮죠? 끌리죠?
들기름, 기름 구수한 맛이 살아있네.
네.
응?